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제가 드디어 내일 결혼을 합니다. <laughs> 오늘은 결혼식 전날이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촬영하는데, 그래서 결혼식 전날에 무엇을 하냐, 오늘 턱시도 찾으러 가고요. 그리고 한복 찾으러 가고 웨딩홀에 가서 식권을 미리 받아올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들을 오늘 한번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턱시도 먼저 찾으러 갈 거거든요. 같이 가보시죠. 네, 한복이래. 턱시도 찾으러 도착했고요. 제가 턱시도 렌탈한 곳은 여기 루셀루라는 곳이에요. 들어가 볼게요.
기장 준비는 잘 된 것 같으면 그대로 챙겨드릴게요.
구두는 입어요.
괜찮아? 자, 방금 전에 턱시도 수령해 왔고요. 여기 뒷좌석에 실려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복을 수령하러 갈 거예요. 또 한복집에서 봬요. 한복집 도착했습니다. 한복집 이름은 테일라 한복, 여기에요.
보는 뭐 이렇게 봐. 힘들어?
아, 힘들어.
지쳤어?
<laughs> 안 지쳤어. 배고파. 가자.
어디?
웨딩홀 식권 받으러. 저 지금 한복까지 수령했고요. 이제는 웨딩홀 가가지고 식권을 미리 받아와야 됩니다. 식권에다가 도장을 미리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웨딩홀로 가고 있어요. 날씨가 흐리네요. 웨딩홀 왔습니다. 여기는 보타니파크 웨딩홀이고요. 자, 여기 보타니파크에서 내일 결혼을 해요. 짠.
네, 요쪽인데 떨리네요. 자, 이렇게 식권을 수령했어요. 19번이 신랑 쪽, 20번이 신부 쪽이래요.
뭐 없어?
오, 사진 찍고 있네. 여기에요. 오키드홀.
그, 저, 두 번째 초적 있잖아.
내일입니다. 내일. 현재 시간 1시 24분. 아침 9시쯤 나왔는데 밥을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잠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일정입니다. 본가에 가서 한복이랑 앨범, 액자 이런 것들 갖다 주고 집에 갈 거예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20분. 결혼식 전날도 되게 할 게 많고 피곤하네요.
지쳤나요?
나 이거 밈 모른다니까. <laughs> 뭔데?
네, 이렇게 하는 거.
누가 한 건데? 짐이 많아요. 조용히. 뭐야, 아무도 없어? 다 나갔나 봐.
안녕하세요.
뭐야, 있네. 긍아,
소리.
긍아, 이게 뭐야? 응? <laughs> 뭐예요?
아이고, 얼마나 참았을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 돼지야, 돼지.
응애,
이거 누가?
응애, 편.
<laughs>
<laughs> 근데, 뭐, 도장.
이거 식권. 여기에 도장 찍는 거.
응, 여기.
이 성의 것도 여기에 도장, 여기.
응, 이거 우리 거야.
19번이 우리 거. 그리고 여기 똥 쌌어, 여기.
어?
난리 나서.
이런 돈가방 있어야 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집에 가서 내일 결혼식 때 가져가야 될 준비물들 챙기면 오늘 하루 일과는 모두 끝이 납니다. 오늘 하루는 진짜 운전 지옥이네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아주 힘들어요. <laughs> 일단 집으로 가볼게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정확히 5시.
아, 너무 커져, 이거 보면.
랜선 집들이도 한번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제는 거의 다 했고요. 저희 혼인서약서랑 또 요것저것 준비물 챙겨가지고 차에 미리 실어 놓은 다음에 오늘 7시에 자는 게 목표예요. 내일 새벽 한 4시쯤? 아니면 3시 반쯤 일어나가지고 강남에 메이크업 받으러 5시 반까지 가야 돼요.
여기 동물분들이 있어.
그래서 집에서 4시 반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걱정 안 해도 돼.
오늘 하루가 정말 정신없이 지나갔네요.
남자도 있고.
내일도 아마 되게 정신없겠죠? 랜선 집들이도 신혼여행 한번 갔다 와서 찍을게요. 와, 햇빛 들어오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그 view도 좋아요. 이쪽이 이게 숲속 view, 제가 지은 이름이에요. <laughs> 이렇게 산들 있고 저기 막 엄청 길다란 아파트 있거든요. 저기에 검색해 보니까 청라에 있는 아파트더라고요. 청라까지 보여요. 어쨌든 여기는 숲속 view. 그리고 주방이랑 multiroom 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이제 city view입니다. 저쪽에 한강 찔끔 보여요. <laughs> 여기 city view는 야간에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어쨌든 오랜만에 브이로그 이렇게 촬영을 해봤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 떨리네요. 안녕.